자, 우리 현대무벡스 지금 뭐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뭐 구체적으로 뭐 이야기 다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반기에 대한 수주잔고 기대감이 가장 핵심이 되고 있고요. 오늘 거래대금을 보시면은 놀랍죠. 천팔백억 원의 거래대금 나타나고 있는데 주가 바로 상한가 직행한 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 때문이에요. 이거. 이것 때문에 간다. 이 말씀 드리고 한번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구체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늘 신한투자증권이요, 백십팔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백십팔만 주. 보이시나요, 여러분? 백만 주 넘게 담았어요. 시간대도 나오죠. 신한투자 쪽에서 육천 원대에서요. 그냥 뭐 이만 주, 뭐 이십삼만 주 물량 쓸어갔습니다. 물량을 쓸어간 이유는 간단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요. 이 내용 때문이고, 오늘 이 내용을 보시면 현대무벡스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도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 현대무벡스는 하반기에 대한 성과 기대감이 이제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목표 주가 크게 봐야겠죠. 뭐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현대무벡스를 오늘 매수를 했건 과거 상승분에서 오랫동안 또 기다려왔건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죠. 거래대금도 지금 오랫동안 발생한 거래대금 중에서요, 최고 거래대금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이나 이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제가 더 자세한 분석으로 보답해 드릴게요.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뭐 깜짝 놀란 것 같습니다. 얘네도. 왜냐면은 지금 발생한, 자, 가격대 따드릴게요. 오늘 상한가 발생한 구간 어디예요? 사천팔백 원부터 육천 원대 구간이잖아요. 과거의 주가 흐름 보시면은 기가 막히죠. 직전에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던 자리입니다. 물론 조금씩 이렇게 저점, 고점 다 낮아지면서 추세가 전체적으로 하방으로 향하고 있는 건 맞지만 그 와중에도 이 고점에선 항상 거래대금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네, 보시면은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뜨고 주가 급등, 매도하고 나오죠. 그죠? 뭐 제가 매도하고 나왔다 이걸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매도하고 나오는 이때 거래대금 미쳤단 말이에요. 음봉에. 음봉에 거래대금 얼마나 실려있습니까 지금? 천억 원 이상이에요 지금. 맞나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주가가 계속 빠진 겁니다. 그럼 오늘 상한가 이해가 되죠. 오늘 상한가 어떤 상한가입니까? 단순히 단타 물량만 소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앞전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으면서 지금 주가를 올렸다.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터진 거다. 단순히 뭐 단타가 뭐 계속 터지니까 장중에 물론 단타 많이 터졌겠죠. 직행하면서. 분봉 한번 볼까요? 여기서 뭐 치고 빠지고 많이 했네요. 그죠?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열두 시와 한 시 사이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짧은 구간 안에서 뭐 왔다 갔다 했겠는데 중요한 건 거래는 다 어디서 터졌어요? 시가부터 그냥 수직 상승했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 말은 즉 그냥 올라갈 때부터 이 물량 받았다는 거예요. 여기 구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발생했던 물량들. 그래서 노랑봉투법 말고 뭔데? 자, 이겁니다. 노랑봉투법은 뭐 이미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갑자기 상한가 한다고 하면은 정신 나간 새끼입니다. 진짜로. 자, 보세요 여러분. 상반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이미 증가를 했어요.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수주 잔고는 계속 급증을 하고 있었고 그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십오 년도부터는 그 수주분에 대한 잔여 수주분에 대한 내용도 매출로 인식이 되기 시작할 건데 중요한 건 건당 최소 오백억 원 이상의 입찰 수주를 지금 참가하고 있어요. 놀랍죠? 건당 오백억입니다. 뭐 하나만 참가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화면 보셔야 됩니다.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어, 제가 매도 타점도 보내드릴 건데 결국 매도 타점의 시기는 언제가 되겠어요? 하반기 수주 제가 미리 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어디에서 지금 입찰하고 있고 어디에서 터지는지, 심지어 반도체 클러스터 내용도 있어요. 이 내용 터지면 주가 빠지겠죠. 재료 소멸은 뭐다? 매도 타점이다. 자, 북미 이에스에스 배터리팩, 그리고 국내 제조 대기업 에프앤비부터 케이뷰티, 국내 유통기업, 타이어 기업 하반기 수주 여기서 터집니다. 이 안에서 제가 예언할까요? 예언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구월 이일인데 제 예언이 틀리면 손모가지 걸겠습니다. 손모가지 걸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하다 싶죠? 그죠? 제가 그 정도로 자신이 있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이 영상 다시 틀어드릴 겁니다. 어디서 터진다라고요? 이에스에스, 배터리팩, 그리고 국내 제조 대기업, 국내 유통기업, 타이어 기업, 여기에서 하반기에 터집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국내 반도체 클러스터형 프로젝트 진출 준비하고 있고요. 이미 어, 에스아이 역량 내재화 기반으로 로봇 기반 물류 자동화 설비 비중 계속 늘어납니다. 실제로 여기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순차적으로 하반기부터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입찰 수주 참가하고 있는 거예요. 참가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지금. 그럼 이 내용 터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슈팅 나왔다 빠지겠죠. 그래서 지금 벌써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어떻게 했다? 신한투자 쪽에서 그냥 뭐 대량으로 그냥 시장가로 긁어버렸죠. 그냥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탈출을 하니까, 탈출 러시가 나오니까 지금 뭐 이때다 싶어서 본전에 매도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물량을 다 받아주는 거예요. 뭐 이를테면 이거죠. 호가창의 물량이 막 쌓이잖아요. 걸어, 걸어 놓기도 하고 실제로 뭐 기관이 됐든 뭐 세력이 됐든 뭐 오만 주, 팔만 주 쌓입니다. 그러면 내 물량 안 팔릴까봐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나도 걸어요. 막 너도 나도 겁니다.
그럼 오만 주, 팔만 주 쌓였던 어, 그 호가의 매도 수량이 <laughs> 어떻게 됩니까? 계속 늘어나요. 그거 한 번에 잡아먹는 물량이 지금 이거 터진 거예요, 지금. 그럼 이 상한가를 그냥 뭐 상한가입니다, 매집입니다, 이런 분석으로 접근한다면 나중에 매도 타점도 뻔하죠. 그렇게 일 차원적으로 접근하겠죠. 왜 상한가가 나는지, 어떤 상한가인지 흐름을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건 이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물량 받아주면서 만들어낸 상한가고, 최근에 발생했던 유월 달에 전고점 라인도 돌파하면서 주가 급등하면 단타 물량도 엄청 들어오죠. 그 물량을 장중에 보여드렸던, 자, 장중에 표시된 초록색 구간 보이죠? 근데 여기서 털어낸 거예요. 여기서도 거래대금 많이 터지잖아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상한가 잠궜고. 다만, 다만 여러분 상한가 나오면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뻔하죠. 아, 뒤늦게 단타 매수 들어온다니까요. 가는 척 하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맞아요. 한 번씩 눌렀다 갑니다. 제가 내일장 바로 한번 예언할까요? 현대무벡스의 내일장 흐름 올라가다가 눌립니다. 얘 바로 상한가 절대 못 갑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이 말씀 드리면 아유 상남님 내일도 상한가 가길 바라는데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상한가가 내일 당장 나오지 않더라도 말씀드렸던 해당 내용들이요, 여러분이 바라시는 수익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내일 어떻게 해야겠어요? 저랑 내일부터 대응 들어가야죠. 조정이 나올 건 뻔합니다. 그 눌림 흐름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발생하는지 판단을 해야 돼요. 한번 매도를 하고 갈지 아니면 그대로 쭉 끌고 갈지 판단해야 됩니다. 내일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내일 주가 대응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니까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남기세요. 필요합니다, 여러분한테. 그죠? 물론 방송만 보셔도 됩니다. 다만 지금같이 상한가가 나온 종목 내일 뭐 피 터집니다. 말 그대로. 그 피 터지는 싸움 속에서 기왕이면 내가 상대방한테 한 방 먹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 가서 얻어맞고 오지 말고 한 방 먹이자라는 거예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현대무벡스라고 남기세요. 주식시장은 결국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봅니다. 사천만 국민이 다 수익 볼 수 없어요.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요, 지금 이 영상을 보셔서 문자 남겨서 여러분이 바라는 수익 보시고 여러분이 바라는 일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은퇴 설계자금, 자녀 대학 등록금, 뭐가 됐든 필요하죠. 제 영상들 하나하나 다 보십시오. 댓글로 방송만 봐도 수익 납니다. 수두룩합니다. 실제로요. 방송만 봐도 수익 납니다. 근데 실시간 주가 대응은 어떨까요? 내일은 실시간 주가 대응이 필요해요. 내일은 실시간 주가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문자 꼭 남기세요. 가급적이면 뭐 내가 뭐 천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딱 삼백 주 정도라도 제가 하자는 대로 해봅시다. 내일 눌림목 형성이 될 때, 그러니까 올라가다 분명 한번 빠지는데 그때 거래대금 보면서 매도할지 말지 결정할 거고, 매도 안 나가면 쭉 끌고 가는 거니까 향후 실시간 주가 대응도 따라오면 되겠죠. 그럼 우리 영상 구독하고 상남이가 말했던 대로 수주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지켜봅시다. 상남이 손모가지 걸고 오늘 막 제대로 한번 걸었습니다. 여기 안에서 뭐가 나온다? 수주 성과 나온다. 분명히 올해 안에 제가 뭐라 그랬죠 하면서 이 영상 틉니다. 그때 여러분이 댓글로요, 아, 이때 영상 보고 수익 제대로 한번 챙겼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영상 보고 있다면 그 미래 여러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남기세요. 현대무벡스 어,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 보시고 구독과 문자 남겼을 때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실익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문자 남기면, 그래서 구독하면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 중요하죠. 자, 바로 핵심 설명드리고 현대무벡스의 핵심 총정리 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만 이천칠백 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삼만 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요, 맞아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일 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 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이천칠백사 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천팔백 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현대무벡스 핵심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천팔백억 원의 거래대금이 발생했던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도의 악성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단타 물량도 충분히 소화를 많이 했고요. 지금 뭐 노란봉투법에 대한 이야기 많은데 그거는 뭐 솔직히 말하면 이미 있던 이야기예요. 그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현대무벡스가 앞으로 어떻게 실적을 낼 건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뭐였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입찰에 참가할 예정인 내용, 어디에 있다고요? 자, 북미, 하나는 북미 이에스에스 배터리팩, 하나는 국내 제조 대기업입니다. 중소기업 아니에요. 대기업을 상대로 합니다. 뻔히 나오죠. 현대무벡스 어떤 기업인지 여러분들 아시니까. 그리고 타이어 기업, 뭐 그 외에 K-뷰티, K-어페럴, 국내 유통기업 등등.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봐야 되는 건 국내 반도체 클러스터향 프로젝트 수주입니다. 이 안에서 나올 겁니다. 그럼 이 내용 아직 터지지도 않았는데 주가 다 올랐습니까? 오늘 딱 봐도 물량 다 받으면서 시장가로 매집을 해버렸는데 주가 더 올라가면 매도가 나오겠죠. 주가 더 올려야 오늘 매집한 물량이라도 팔아 넘길 수가 있겠죠. 간단한 논리입니다. 더 좋아 보이는 거 사고 싶잖아요. 기왕이면 올라가면, 올라가고 있으면 내일이면 또 올라갈 것 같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그런 주식을 사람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합니다. 그러다가 뭐 클라이막스에 이르죠. 진짜 이번에 꼭 매수해야겠다. 야, 내 저번에 매수했어야 됐는데 그때 이후로 주가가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랐어. 아직도 좋은 재료 남았대. 그 자리 어떻게 됩니까? 무덤이 되죠. 맞나요? 자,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무덤 만들고 나옵시다. 말했잖아요. 어차피 누군가는 손해 본다니까. 기왕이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아니야. 무덤 파고 나옵시다. 잘 팔고 나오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상 꾸준하게 보시고 지금 문자 남겨야겠죠? 뭐 냉정하다 이럴 수 있는데, 자, 우리는 주식 뭐 친목 도모하려고 하는 거 아니죠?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돈을 위한 정보, 돈을 위한 타점. 칠삼칠일 칠사오사로 신청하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